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뭐? <laughs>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벌써 신축년 뭐 온지도 엊그제 같은데 이제 시월이네요. 그죠? 이제 시월, 십일, 십일월, 십이월 오 달만 가면은 벌써 내년이 와요. 그래도 어쨌든 우리 오늘 영상은 호랑이띠 분들인데 뭐 시월달 맞이하셔갖고 우리 호랑이띠 분들 뭐 좋은 기운 가득하셔갖고 또 결실의 달도 되, 되셨으면 좋겠고, 뭐 큰 또 어떤 뭐 마음 먹고 뜻 먹고 하는 일에 크게 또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. 요새 코로나 때문에 자꾸 힘든데 그래도 코로나가 이게 작년 올해 이게 안 바뀌다 보니까 리듬도 많이 흐트러진 분도 많으시고 또 막 일도 뒤집어진 분들도 많으시고 이게 편차가 참 심한데, 그래도 이제 정부에서 이제 뭐 주사도 백신도 거의 뭐 몇 프로 맞았니 어쩌니 하니까 그래도 이제 빨리빨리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저도 기원하면서, 자, 오늘 열심히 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영상 올리면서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시월 달은 우리 호랑이띠 분들한테는 화개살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 화개살은 어떻게 보면은 참 아름다운 살이에요. 저는 이 화개살이 뭐 도화살, 뭐 월살, 그다음 연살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망신살 뭐 이런 거 보면은 참 멋있고 인기업이라고 하는데, 아니, 이 화개살만큼 정말 정적으로 가면서 이게 좀 종교 세계에 좀 깊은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 화개살이 들어오면은 그래도 음, 큰 기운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멋있는 어, 호랑이띠 분들한테는 첫 번째로 이제 아름다운 사랑이 또 찾아올 수 있고 좋은 인연관계적인 부분이 찾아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화개살이 들어오면은 유대관계, 친목도모 이거를 좀 튼튼히 해놓으라고 그래요. 손님들한테도. 왜냐면은 요즘은 정보화를 좀 많이 나누잖아요. 공유하고, 그죠? 그러다 보면은 이게 참 좋아요. 그리고 앉아서도 천리 보는 게 아니라 앉아서도 천리를 뭐 요즘 스마트폰 영상으로 다 볼 수 있고 또 말리를 또 스마트폰으로 들을 수 있고 참 좋은 세상이 왔잖아요. 그러니까 요 정보화 공유를 또 잘하시고 또 인맥구사를 또 잘하면은 뭐 몸으로 하는 것보다 이 지혜법으로 또 잘 가면은 또 크게 크게 갈 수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. 그죠? 뭐 누가 그러대요. 참 이게 슬픈 소리인데 몸으로 백만 원어치 벌어서 백만 원짜리 사는 건 미련만 든 거고, 이 백만 원 있는데 지혜법으로 백만 원 투자해서 <laughs> 뭐 천만 원 벌 수도 있고 이백만 원 벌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또 나눠 놓기도 하는데 이게 뭐 말인지라 쉽겠습니까? 어려운데 그래도 이제 어떤 사교계 사교계 잘 임하면 좋다라는 거니까 아무튼 사교계도 잘 이렇게 임하자라는 이런 또 기운적인 게 들어오니까 우리 호랑이 분들 인연관계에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고, 어 그리고 또 직장인 분들은요, 어 그동안에 이제 뭐 내가 했던 일, 뭐 잠시 미뤄졌던 일을 좀 다시 뭐 끄집어내서 시작하는 기운도 있고, 그리고 또 그동안 쉬었다가 또 다시 복직하려고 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전문적인 변화에 있어서 공부를 좀 하시려고 하는 것도 들어오고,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들어와요. 이 하계살에 맞물리면. 그래서 이런 기운에 맞물리셔갖고 좀 본인이 조금 부족했던 부분을 다시 보완해가지고 좀 탄탄하게 만드는 계기다, 이런 기운이다 라고 이렇게 가시면은 좀 더 전문적인 일에서 보완도 잘 되고 더 크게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여러분들께 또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 정말 비즈니스 사교계 요거 잘 진출하고 잘 요걸 나름 능수능란하게 잘하자, 잘해놓자, 뭐 유대관계, 인맥관계 이런 거죠. 뭐 관계적인 부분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또 잘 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어떻게 놓고 보면 이게 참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즈니스 사업을 좀 정말 잘 해놓으셔야 돼요. 시월 달에. 그래서 누군가와 이렇게 인연적인 관계에 있어서 서로 끌어주려고 하고 같이, 그렇잖아요. 어떤 모임에 갔는데 어, 어떤 게 뭐 부동산이 뭐 얼마짜리가 나왔는데 아우 이거 안 내놔, 이게 뭐 얼마 얼마인데 아우 징글징글해 뭐해서 이렇게 가, 어 진짜 있어요. 제 주변에도 그렇고 오시는 손님들도 그렇고 내 어, 무업이 좀 뭐 이십수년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일들이 뭐 짬짬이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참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거잖아요. 그죠? 뭐 주는 분들은 뭐 속 썩고 돈이 많이 까졌는데 힘들고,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나마 싸고 좋은 물건 가져가실 수 있어서 좋고, 이것도 꼭 부동산만이 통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끼리끼리란 말이 있잖아요. 같이 섞여질 수 있고, 같이 어떤 단체, 뭐 어떤 모임, 뭐 이런 거, 조직, 이게 또 다양하게 갈 수 있으니까 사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 주력을 두셔서 가셨으면 좋겠고, 어 그리고 또 이게 또 부동산, 땅 투자 이런 게 또 들어와요. 근데 이게 또 증여의 문서도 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좀 관계적인 부분에서 좀 자손들한테 내려줄 수도 있고 또 받을 수도 있는 기운이 하계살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래도 좀 시월 한 달 우리 호랑이띠 분들한테는 바쁘게 움직이고 좀 막 그래도 이렇게 여기저기 뛰어다니기보다는 바쁘게 움직이되 약간 정적이면서 조금 내가 지혜법으로 또 잘 이렇게 가자라는 기운이니까 시월 한 달 우리 호랑이띠 분들 멋있고 능력있고 크게 일취월장할 수 있는 달이 되기를 또 기원하면서, 자, 이십사 세 무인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어, 우리 무인생분들 두뇌법으로 따지면 참 좋죠. 근데 이제 계획적인 일로 잘 해결해서 가자. 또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요. 시작의 기운. 그리고 내가 어디 전과하려는 기운도 들어오고, 뭐 직장인들은 또 이직하려고 하는 기운도 들어오고, 그러나 또 시월달에 어떻게 보면 이제 소비성, 소모성이 크다 보니까 조금 금전 갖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고, 조금 생각지 않은 곳에 투자를 나도 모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돈의 흐름이 또 이상하게 흘러가가지고 조금 내 이 소, 저기 소비하고 이 소모성에 있어서 좀 답답해하고 난처한 일 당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니까 금전 흐름에 유의하자라는 이런 또 전반적인 기운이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직업에 있어서는 뭐 자리 이동도 들어오고 뭐 취업운도 있습니다. 근데 너무 섣부른 판단은 금물, 금물이니까 조금 조심해서 옮겨가자라는 기운이 들어오고, 또 자격증 공부가 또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뭐 전문적인 거에 있어서, 그리고 자리직 변화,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요 기운도 들어오니까 조금 좋은 자리직, 자리 이직운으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에 있어서는 약간 새로운 기운에 조금 누구와 함께 하려고 하는 이런 기운이 있고, 그리고 또 어떤 거에 좀 성급한 판단 보고 섣부른 또 판단보다는 그래도 좀 한 템포 쉬어서 좀 또박또박 잘 이렇게 따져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자칫 잘못하면은 이 사업의 흐름에 있어서 약간 금전의 손실도 있고, 좀 사람하고 유대관계에 있어서 약간 시끄러움과 다툼이 있으니까 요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에 있어서는 약간 뭐 그래도 뭐 편안하게 가자라는 기운이니까 두루두루 안정적인 기운이니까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삼십육 세 우리 병인생 분들 한번 볼까요? 음, 우리 병인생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똘똘하시면서도 되게 호탕하세요. 그리고 어, 뭔가를 한번 마음 먹으면은, 아, 쿨할 때는 되게 쿨하시고, 또 이게 또 예민할 때는 엄청 예민하거든요. 근데 이제 왠지 모르게 이제 시월 달은 이게 조금 인간관계도 들어오겠지만은 어떤 일에 조금 답답해서 진척이 안 돼가지고 조금 약간 되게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기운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언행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고, 그리고 또 인연관계에 있어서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은 구설수, 시비수, 망신수가 따라 들어오니까 조심하자. 우리 병인생분들께 나오고, 그리고 또 이 문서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약합니다. 그러니까 뭐 너무 어거지로 잡지 말으시고, 그래도 무리수 두면 힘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뭐 금전운은 들어오긴 하나 좀 약하니까 요거 조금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고, 또 시월달 기운에 있어서 우리 병인생 분들이 어, 이 아름다운 인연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인연운이 되게 좋다라는 기운이 있으니까 뭐 이런 운이 있대, 인연운이 있대요. 시월 달에. 그러니까 뭐 예쁜 사랑 크게 크게 잘 <laughs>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쵸? 인연은 참 좋은 거잖아요. 그죠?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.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잘했으면 좋겠고. 그리고 또 시월 달에 보면은 이 금전 갖고 약간 스트레스 많이 쌓일 수 있습니다. 시월 달에는. 왜냐하면은 어디 투자에 특히 조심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아, 왠지 모르게 저게 될 것 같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해갖고 금전에 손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. 놈들은 됐는데 왜 나는 안 되지? 아, 같이 뭐 예를 들어 주식이라도 했는데 놈들은 됐는데 왜 내 건 안 되지? 아, 또 코인도 그래. 놈들은 했는데 왜 내 건 안 되지? 뭐 이런 기운 게 있으니까 너무 투자에 그리고 무리수를 두지 말고 금전의 흐름에 이 나가는 거에 뭐 잘 이렇게 좀 지출에 있어서 조금 꼼꼼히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장을 한번 볼까요? 직장으로 인해 갖고 약간 스트레스, 뭐 과도한 뭐 업무가 막 들어오고 또 자리직한 자리에 조금 이게 기운이 있어 갖고 했는데 여기 좀 안 맞아 갖고 정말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되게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승진은 취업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직이나 자리 변화에 있어서 성급한 판단은 금물이니까 약간 고민 좀 하고 뭐 본인에 맞게 또 잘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직장의 기운에 있어서 뭐 구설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동료분들하고 뭐 잘 친하게, 뭐 싫어, 싫은데 어떡하겠습니까? 그래도 그 직장 생활에서만큼은 꾹 참고 또 나와서 또 편하게 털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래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구설수가 있으니까 요 기운에 조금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새로운 사업의 기회, 또 사업 옮겨 볼까요? 새로운 사업의 준비를 잘하자. 뭔가가 들어와요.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. 그리고 뭐 전문적인 사업이 들어오기도 하고, 뭐 어떤 통신이나 뭐 통신망, 뭐 그리고 또 인터넷 사업 뭐 이런 게 또 블링블링 반짝반짝 하는 게 뭐 다양하게 요즘 유튜브도 많잖아요. 이런 게 들어올 수 있는데 요게 조금 어, 낯설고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니까 이 낯설고 이러한 일들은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이런 사업에 있어서 조금 그래도 한편으로는 잘 갈 수 있다라는 기운이니까 요 맞물려 가지고 좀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이 사업에 있어서 이 금전이 그래도 두리뭉실하게 풀려갈 수 있으니까 이 금전의 기운에 있어서 흐름만 잘 체크하시고 소비 지출에 있어서 본인들이 요것만 잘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답답한 문서 뚝 하고 털어가자라는 요런 기운도 있으니까 뭐 사업장에 있어서 좀 그동안 답답했던 사람들은 약간 어떡하겠어요. 손해를 보더라도 얼른 털어내는 것도 기운이니까 또 잘 털어냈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가정으로 약간 이별하는 사람도 오겠네요. 뭐 부부공에 뭐 안 좋으신 분들 법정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가신 분도 있고, 뭐 그리고 또 어, 그동안에 좀 서로가 또 뭐 그 말이 그 말이에요. 좀 잠깐 잠시 밀어놨던 일에 가정 기운이죠. 그래서 이제 뭐 서로 고민했다가 우리 뭐 각자의 독립으로 가자라는 또 기운적인 뭐 이혼이겠죠. 그러니까 이런 기운도 또 들어오니까 밀어놨던 일 빨리빨리 진행해서 시작하자라는 이런 기운이 또 강하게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어쨌든 법적 문제로 있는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셔갖고 음, 잘 판단하셔갖고 편안한 기운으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십팔 세 갑인생분들 한번 볼까요? 뭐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 참 저는 시월달에 있어서 우리 갑인생분들 좋다고 봐요. 그리고 되게 문서운도 좋고, 음, 그리고 또 이 기운에 있어서 뭔가가 조금 잘 이뤄가고, 또 어떤 승부사를 띄웠을 때, 아, 강하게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기운, 그리고 좋은 어떤 인연이죠. 뭐 귀인이 나타나서 나를 또 도와주는 기운, 뭐 이런 게 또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르는 기운이고, 그러니까 아마 인연관계도 잘 이렇게 서로 친분 있게 잘 쌓아가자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, 뭐 문서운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들어오고, 또 이 부동산 문서에 조금 기운이 좀 되게 넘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에 조금 너무 넘친다고 해서 막 사랑까지 넘치면 안 되니까 좋을수록 자중하라고 그러잖아요. 한 땀포 쉬었다 가라 하고. 그러니까 요 기운에 좀 맞물리시니까 어, 큰 흐름이 또 부동산에 큰 투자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시월 상달 아무쪼록 금전의 문서의 기운을 잘 임하셔갖고 좋은 쪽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한 가지 약간 조금 신용상의 문제가 들어오고 신용상의 주의가 들어와요. 그리고 법정으로 시비 다툼 이런 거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언어 분쟁 시비죠. 뭐 금전적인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요거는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장운 볼까요? 우리 갑인생분들 명예기운, 자리 변화, 뭐 취업, 뭐 다 있어요. 그쵸? 뭐 사람이 원체 많은지라. 근데 기운에 있어서 이게 조금 강하게 들을 수 있고 승진운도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전문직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좀 약간 또 이렇게 합격운도 있으니까 뭐 위치적으로 또 잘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전문적인 거에 또 명예 인정이 돼가지고 또 잘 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뭐 종교계 쪽으로 또 가시는 직업 변화에 있어서 뭐 예술적으로 다양하게 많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학교, 뭐 언론자 뭐 이런 쪽으로. 근데 여기 있어서 또 내 위치를 잘 이렇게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뭐 요 기운에 맞서서 좋은 기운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의 기운 한번 볼까요? 새로운 사업 구상, 뭐 아이디어, 뭐 전문적인 사업 좋은 기운이에요. 그리고 문화적인 사업 이런 것도 들어와요. 요즘 뭐 유튜브로 인해 갖고 요즘은 뭐 문화적인 사업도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다양하기도 하고. 그래서 참 널리 널리 세계가 아까잖아요. 뭐 천리 소식도 뭐 간단하게 만리 소식도 뭐 빠르게 들을 수 있는 게 우리 또 뭐 핸드폰 스마트폰이기도 하고. 그런데 어쨌든 이 문화적인 거에 또 사업적으로 또 크게 또 되게 구상으로 또 잘 갈 수 있고 전문적으로 또 갈 수 있는 기운이 아이템이 막 들어올 수 있고 이게 좀 들어와요. 그래서 금전의 사업의 흐름이 또 잘 쓴다라는 기운이 있으니까 아무튼 이런 게 좀 두각을 잘 나타나셔갖고 좋은 기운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 물류 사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요게 조금 자리 변화 이게 되게 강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조금 다채로우니까 요 기운에 좋은 쪽으로 잘 맞물리셔갖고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족의 문서, 집 문서 들어옵니다. 이사의 기운도 있고 또 그리고 부부궁에 약간 자존심 싸움 좀 시끄러움 언쟁 시비는 있으나 그래도 잘 풀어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기왕이면 집 문서가 좋은 달이니만큼 부부 화합으로 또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자손으로 약간 좀 마찰이 있어요. 자손과 갖고 신경 쓸 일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소통하셔갖고 편안한 가정기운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우리 육십 세 임인생분들 한번 볼까요? 임인생분들 참 어떻게 표현해야죠? 우리 임인생들 하면은 난닥인다고 해야 되나? 어, 멋있어요. 뭐 두령격이죠. 그리고 포스도 있고, 그리고 또 한 카리스마 하시고 뭐 다 나오네요. 그죠? 근데 이제 시월 달에 있어서는 약간 조금 고민이 많다, 생각이 많다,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요. 그리고 사회적으로 명예직으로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뭐 변화의 흐름도 다양하게 들을 수 있고, 또 위치적으로도 시월 달에 내가 좀 중립과 독립성을 띈 거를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못하면은 참 힘든데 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시월 달에는 이 판단을 잘하자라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선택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시월 달에서 약간 관재수 요게 조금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. 아, 나 이렇게 잘 가야 되는데 신용상 관재수가 발목을 잡을 수 있으니까 두루두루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집안의 경사가 납니다. 뭐 자손이 뭐 늘어날 수도 있고, 또 뭐 사윗감도 늘어나고, 뭐 며느리감도 늘어나고, 두루두루 새 식구도 늘어나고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들을 수 있고, 그리고 또 부부궁에 뭐 다시 뭐 그동안에 헤어졌던 기운에 있어서 뭐 만나가지고 또 회포를 풀 수 있는 요런 또 제 운이 있으니까 이런 기운에 또 나름 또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성간에 있어서 또 예쁜 사랑을 할 수 있는 요런 또 좋은 인연의 만남이 될 수 있는 게 또 구월, 시월, 십일월입니다. 우리 임인생분들. 그러니까 예쁜 사랑, 좋은 인연 만나서 가득가득 가셨으면 좋겠네요.
자, 직업은 한번 볼까요? 우리 임인생분들 능력 인정받아서 위치적으로 잘 간다. 명예의 전당에 갈 수 있다. 뭐 자리동의 문서 다양하게 <laughs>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거기서 최고 좋은 거는 내가 이제 어떤 직업 변화에 있어서 약간 정확히 진짜 선택을 잘해야 되는 이런 기운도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직업 변화에 좀 잘하자 이렇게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어떤 뭐 조직 단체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내가 명예직으로 갈 수 있는 기운에 또 조직 단체에 또 손을 내밀어서 같이 일 좀 해보자, 뭐 좀 해보자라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리고 동료분들하고 의사소통을 또 잘하지 않으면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소통만 잘하면 나름 뭐 직장생활이나 어떤 거에 있어서 잘 편하게 이뤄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전문직 하시는 결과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우리 시월 달이에요. 우리 임인생분들한테는. 그러니까 조금 더 튼튼하게 마련해가지고 시월, 십일월 이렇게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 운기 한번 볼까요? 우리 임인생분들 뭐 사업에 뭐 큰 뜻 있는 사람분들은 큰 기반을 펼쳐서 크게 가라 하면 되게 좋죠. 탄탄대로니까. 그죠? 뭐 순리대로 이어가는 거고. 근데 뭐 시월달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 큰 문서, 회사, 이 서로 간에 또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기운도 들을 수 있고, 뭐 어떤 법적 관제 시비에서 좀 풀려가지고 조금 진짜 힘을 내가 발휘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리고 협력업체와 사업시작, 입찰 이런 것도 띄울 수 있고, 뭐 나름 두루두루 잘 가자라는 거, 금전의 문이 나쁘지 않다라는 기운이 있으니까 아무튼 뭐 큰 사업, 큰 아이템, 좋은 기운으로 가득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운기 한번 볼까요? 뭐 집안일로 뭐 부부간에 약간 부딪히는 건 있으나 뭐 나이가 있으신지라 나름대로 그쵸? 뭐 세련미 노련미 잘 발휘해가지고 가시면 돼요. 근데 형제궁에 약간 마찰이 있을 수도 있고 부모님하고도 마찰이 있을 수 있어요. 금전 문제, 뭐 문서라든가 상속 문제로. 그러니까 요거는 또 뭐 집안 문제니까 두루두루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칠십이 세 경인생만 한번 볼까요? 우리 경인생분들 뭐 한 세대 획을 그으신 분들이죠. 멋있어요. 뭐 명예직이나 뭐 큰 사업이나, 그리고 뭐 어떤 위치적으로 어떤 분야에 가든 뭐 출전하시더라고요. 또 일취월장을 또 잘 해놓으신 게 우리 경인생분들이에요. 그래서 이 시월 달은 우리 경인생분들이 좀 마무리 단계를 잘하자. 뭐 새로운 판을 벌리기보다는 그래도 마무리를 잘 하시고, 그리고 이 마무리에 있어서 결과물에 좀 충실하자. 근데 욕심은 부리면 안 돼요.
내가 마무리했을 때 어떤 물건을 했을 때 완성도를 했을 때는 그 결과물에 충실해야지 뭐 욕심을 잔뜩 부린다고 해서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뭐 요런 명예적인 걸로 잘 갈 수 있는 기운이고, 그리고 내 위치 시월 달에는 우리 경인생분들이 뭐 전반적인 기운에서 잘 알릴 수 있고 내 위치 뭐 이렇게 또 나를 또 인정을 받을 수 있고, 내가 또 어떤 뭐 재능이라든가 전문적인 일에서 내가 또 기능과 재능을 또 짠하고 또 이렇게 또 발휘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니까 하여튼 시월 상달에 있어서 좀 되게 좋다라는 기운이 들어오네요. 아, 그리고 또 참 이 만학의 길이죠. 만학도의 길. 공부는 끝이 없어요. 뒤늦게 또 막 공부를 해보시려고 하는 기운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뭐 문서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좋게 좋게 가자는 기운이니까 이 문서가 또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문서고 뭐 이제 묻어놓는 문서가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운에 있어서 좀 잘 임하셔갖고 큰 문서 좋게 잘 가셨으면 좋겠고, 어, 직업에 있어서 뭐 교육적, 종교적이죠. 뭐 철학적인 면에 되게 그동안 해오신 자리에 어, 능력 발휘해가지고 잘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시월 달에 있어서 조금 우리 경인생분들이 멋있게, 그쵸? 이렇게 아름답게, 이렇게 좀 우리 이렇게 석양에 이렇게 노을이 물들면 되게 황홀에 물들듯이 막 그 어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물결처럼 잘 잔잔하게 진짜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에요. 그러니까 큰 성과를 볼 수 있고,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일에 뭐 어디 내 논문을 발표한다든가 뭐 학술계라든가 아니면 전문적인 일에서 뭐 예술인이라든가 종교인이라든가 철학인이라든가 요게 또 잘 발휘할 수 있는 게 시월 달입니까? 그러니까 요걸 기운을 발휘해서 그래도 멋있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멋있죠? 뭐 경인생분들 사업할 때 열심히 합니다. 게을르지가 않아요. 경인생분들이. 멋진 어르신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자손도 강하시고 사업도 강하시고 어, 애착이 되게 많으신 게 우리 경인, 경인생분들인데 약간 좀 사업에는 무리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큰 무리수만 없다면 순조롭게 잘 진행돼서 가자라는 적이고, 금전과 재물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뭐 조직단체, 관건, 기관 이런 데 사업이 또 입찰이 딱딱 돼가지고 또 이렇게 또 이어져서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아무튼 이런 기운에 있어서 조금 좋다라는 기운에 힘입어서 우리 시월 한 달 멋있고 뜻있게 갈 수 있는 이런 또 우리 경인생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아니, 참, 가정운기 한번 볼까요?
가정에 있어서 약간 증여도 있어요. 근데 이 증여가 자칫 잘못하면 속 시끄러우니까 섣부른 저기보다는 조금 진짜 판단하셔갖고 잘 계획을 하셔갖고 한 템포 쉬었다 가시는 것도 좋고, 그리고 또 뒤늦게 증여받는 분들도 있겠네요. 왜냐면은 이 문서운이, 왜냐면 이게 그동안에 어디 금고에서 꺼내는 문서라든가 아니면 뭐 어디 묻어놨던 문서라든가 이게 나올 수 있는 기운이거든요. 그게 구월, 시월, 십일월입니다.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아무튼 큰 문서 들어와서 뭐 가정적으로 편안하게 되시고 또 건강적으로도 편안하게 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저는 오늘 이렇게 또 우리 멋있는 또 호랑이띠 분들 또 시월 한 달 또 열심히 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가정에 크게 소원 성취하시면서 전 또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